네, 바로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일단 계획을 잘 세워야 됩니다. 지금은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지금 제가 가진 100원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둔영에서 치안하는 거밖에 없어요. 됐어. 그냥 탄원 받겠습니다. 좋습니다. 출리 탐색. 탐색으로 지금 돈을 받고 있기 때문에 탐색으로 버는 돈이 상당합니다. 자, 치안이 만땅이 됐고요. <clears throat> 얘네들은 줘야죠. 없는 돈이지만 내가 용돈 준다. 그 다음에 일단은 금소비 0으로 해서 이거 해야 되고요. 수송을 좀 해와야 되는데 허창에도 돈이 없어서 수송해오기가 좀 그렇습니다. 해오기가 좀 그렇고. 재편 좀 해? 아니야, 재편할 필요 없고. 일단 돈은 없으니까, 돈 없을 때는 이염을 등용하고요. 아, 이염 뭐냐? 진돈 누구야? 위연이 우리 밑에 있어요. 이놈 참 신기한 녀석일세. 이염. 야, 들어와. 야, 너 조조 쪽에 가있다간 나한테 죽어. 지금 들어오는 게 좋아. 내가 이렇게 말로 할 때 말이지. 지금 들어오는 게 좋을 거야. 어쭈? 안 들어옵니다. 좋아요. 아직 가을이 안 됐죠. 가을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. 가을 될 때까지 이 길고 긴 기간을 정말 안타깝지만 기다려야 되네요. 양도 안 해. 아, 명성 떨어지라 그래라. 좋아요. 자금 들어옵니다, 이제. 자금 들어와요. 자금이 들어왔는데 우리는 자금이 적죠. 하지만 허창에는 돈이 많을 거라고. 거봐, 허창 돈 많지. 허창에서 완으로 자금을 좀 빼와. 괜찮습니다. 반란 일어나라 그래요. 상관없습니다. 자, 이제 병력을 여기서 갖도록 합니다. 아, 아직은 안 됐네요. 지금 연암에 있는 애들이 알아서 하겠죠. 연암에 있는 애가 지금 하이유가 있잖아요. 하이유가 알아서 할 겁니다. 네, 부대를 하나도 안 만들었네. <clears throat> 저 뭔데 얘네들 고용했죠?
아, 방어. 그럴 필요 없는데. 자, <clears throat> 보충 갑니다. 보충해줘야 돼. 보충해줘야 되고. 됐어. 나머지는 내가 신설한다. 자, 시간을 주면 조조군은 우리보다 더 빠를 수도 있어요. 시간을 주면 안 됩니다. 장양이 뭐길래 황제를 옹이를 해. 장양 주제에 말이야. 장양 주제에 지금 훈련 한번 하자. 공육 멸망. 좋습니다. 제가 직접 하겠습니다. 돈 다 꺼낸다. 됐어. 46,000. 됐어. 가자. 제 목표는 오직 하나입니다. 조조입니다. 조조. 이번엔 내 직접 가리라. 내가 직접 간다. 하지만 그래, 직접 가자. 가자. 원군 요청. 연화. 가자. 진료를 친다. 이겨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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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뒤치기 오는 것 같은데? 괜찮아. 좋았어. 좋습니다. 해냈어요. <laughs> 등용. <laughs> 죽어 그러면. <laughs> 죽어라. 사마랑 등용이다. 아, 그럼 죽어. 감히 조조 밑에 있었던 완은 버린다. 완은 어차피 돈도 없어. 아, 뭐야, 여기 부대가 많이 유지가 안 되는구나. 자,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있는 돈을 출금을 해서 병력을 쌓습니다. 보충.
괜찮아, 괜찮아. 완조. 유표는 나중에 손봐주면 됩니다. 일단은 조조입니다. 일단은 조조예요. 일단은 조조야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잠깐만요. 돈 좀 있니? 우리 뭐 연암이나 이런데 돈 있니? 연암, 허창은 좀 두고, 연암은 그렇게 돈이 필요가 없잖아. 그지? 연암은 돈이 필요 없어. 천골드만 내놔. 유표가 천하통이라면 저는 박수를 치면서 축하해주겠습니다. <laughs> 유표가 천하통이라면, 아, 그거는, 아, 내가 모자랐네 생각하고 박수 치면서 <laughs> 축하해줄게요. 유표는 제가 인정합니다. 유표는 그래도, 사람이 통이 크지 않아서 그렇지 좀 덕이 있는 사람이에요. 유표는. 괜찮아요. 그런 사람은 천하통일 해도 됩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이거는 조조를 향한 복수! 오직 복수뿐입니다. 서연이 있었네. 아, 고민할 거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. 자, 됐습니다. 여기서 금고에서, 아, 아니야. 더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. 목표는 복양이다. 가자. 원군 요청. 가자. 될 때까지 간다. 좋다. 성문 돌파. <laughs> 해냈습니다. 해냈다고요. 제가 해냈습니다. 이 음악으로 안 돼. 뭔가 내 마음을 강하게 해줄 그런 음악 없을까? 이겼어요. 조조를 드디어 쓰러뜨렸습니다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 조조를 쓰러뜨렸어요, 제가. 아, 좋습니다. 신나는 음악을 틀겠습니다. 누가 강하다고요? 전 이제 그런 거 모릅니다. 저는 오직 조조만 쓰러뜨리면 되는 거예요. 여기저기 내 방울. 조조 잡았습니다. 조인도 잡았고요.
와, 많다. 많기도 하지. 제 시간엔 등용. 너는 살려준다. 하우돈. 어? 하우돈? 아, 죽어라, 하우돈. <laughs> 만총. 그렇지. 등용. 허허, 뭐라고? 아, 그래, 죽어야겠다고. 그럼 죽으렴. 감히 조조 편을 들었다 이거지? 어쭈, 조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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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라, 조인. 자, 너네도 생각 잘하는 게 좋아. 내 밑으로 안 오면 다 죽는 거야. 그렇지. 그렇지. 앞에 죽는 거 맞지? 들어와. 아, 자부심이 있어? 목숨을 구걸하지 않겠어? 그럼 죽어. 조항. 어이구, 어이쿠야, 어이쿠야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라. 자, 순우, 들어와. 아, 그래? 거절하겠다고? 그럼 죽으렴. <clears throat> 우금 들어오렴. 그렇지. 조휴. 아, 신난다. 먼 나라까지. 가비는 겁나면 내 편 들으라고. 아, 그럼 죽어. 너 어차피 병사할 건데. 들어와라. 다 들어와. 죽어라. 유엽. 그렇지. 하운. 놀리는 거야. 죽으렴. 전위. 아, 역시 전위는 배신하지 않나요? 그럼 죽어. 들어와. 그럼 죽어. 희지제 들어와. 유대 들어와. 그럼 죽어. 금선 들어와. 그럼 죽어. 다 죽인다. 다 죽일 거야. 하하하하. 아, 오셨네. 에? 오셨어. 오셨어. 그지? 오셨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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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조조님 보고 싶었어. 잡았습니다, 조조를. 내가 한번 물어는 본다. 물어는 봐. 아까랑은 좀 다르네. 아까랑은 얘기하는 게 다르네. 아까는 막 천하통이라고 그러더니 어떻게 된 거야, 조조? 자, 여러분 보십시오. 조조가 제 손에 처단되는 순간입니다.
아, 정말 하이라이트네요. 아까 조조한테 당했던 그 굴욕을 생각하면 처단하겠습니다. 아, 음악을 뭔가 센 걸 틀어야 될 것 같아. 센 게 없는데. 오그리마 틀게요. 죽어라, 조조. <laughs> 조조군이 멸망했습니다. 조조는 제 손에 죽고 말았습니다. 보경 따위 허접한 도시는 통치하지 않아. 아, 허무하군요. 인생이란 참. 중랑장이라. 아, 좋습니다. 이런 것인가? 아, 뭔가 허무하네요. 뭔가 복수에 성공했는데 좀 허무하군요. 좀 안타깝기도 하고, 하지만 뭐 어쩔 수 없는 거죠. 아, 수송 좀 해오겠습니다. 복양에도 자금이 없네. 아이고, 이렇게들 가난하게 살아. 이렇게들. 자, 가난하게들 사는데 뭐 가난하게 사는 건 뭐 어쩔 수 없고요. 재편 좀 하자. 보병부대 합류. 보병부대 합류. 이렇게 해서 병력수를 좀 줄이고, 부대수를 이렇게 해서 부대수를 좀 줄이고요. 여긴 자금 많이 들어오겠다. 진료 좋네. 진료가 금싸라기 땅이구만. 진료가 땅이 좋네. <clears throat> 자, 조조 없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렇죠. 천하를 손에 넣을 때죠. 자, <laughs> 고만고만한 놈들이네요. 고만고만한 놈들인데, 자, 여러분 누가 제일 죽이고 싶으세요? 자, 일단은 자, 보십시오. 제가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수송을 합니다. 어디? 연안에서. 자, 목적지는 진료 라이너 쪽이고요. 부대만 와봐. 부대 좀 센 것들로만. 그래, 요렇게 요 정도, 요 정도만 보내줘. 그래. 어허. 7만이네. 아, 요걸로는 좀 부족한데. 출발지 우리, 아, 하이윤에 아직 군대가 없어. 그러면은 뭐 돈 좀 들어왔겠다. 어? 돈 좀 들어왔겠다. 2000 정도. 좋습니다. 아, 좋네요. 제가 이렇게 피 튀기는 그런 플레이를 할 거라고는 저도 생각하지 않았어요. 조조가 절 자극했죠? 특급 난이도라고 믿고 까불었죠, 조조가. 아, 공손찬 멸망. 원소가 세네. 이제 원소가 난리네. 아, 괜찮아요.
자, 조금만 더 모으자. 돈이 모자라? <clears throat> 돈 좀 더 주고. 자, 8만까지만 모을게요. 병력 그렇게 뭐 많이 안 모으겠습니다. 네, 8만 정도만. 유언이 죽었네요. 8만이다. 자, 갑니다. 어디로 갈까요? 유비가 공격 오네. 그럼 난 소패를 치면 되지. 난 소패를 치면 되지. 원군은 연하. 그래, 거기를 치렴. 난 소패를 칠게. 어디가 더 빠를까? 우리는 10만이 넘는데 말이야. <clears throat> 하하하하. 유비여, 안됐도다. 미축, 관우, 장패, 장비, 다 잡았네요. 관우 등용! 아, 나 진짜 관우는 못 죽이겠다. 아, 그래. 너네는 살려줄게. 내가 조조만 미워해. 조조랑 관계 있는 놈들은 다 죽인다. 유비군 멸망. 좋습니다. 유비군 멸망시켰고요. 아니요, 스톱. 야, 원술이 개긴다, 야. 어떡할까? 원술 어떡할까? 아이고, 성문이 돌파당했어요. 어이구, 수춘도 내게 됐네. 어이구, 어떡하면 좋아? 수춘도 내 거네. 아, 관우 수집할까요? 잠깐만요. 수춘, 잡았으니까요. 원술 잡았네요. 원술을 잡았네요. 자, 한호 석방. 염상. 아, 석방, 석방. 그래, 양강. 석방, 석방. 교수. 석방, 석방. 원술! 원술을 잡았습니다! 원술을 잡았어요. 죽어라. 매력이 100이야. 죽어. 히! <laughs> 내가 바로 폭군이다. 아니, 나 이런 데는 통치 안 해. 원술군 멸망. 원효? 원효군이야? 아유, 여포네. 원효? 한 번에 그냥 순회 공연 갑니다. 순회 공연이죠. 네, 시가전 가면 무조건 잡는 거지 뭐. <clears throat> 무조건 잡는 거예요. 병력 좀 있으면 순회 공연 돌면 돼요.
하하하, 다 잡았다. 다 잡았다. 노숙 들어와. 한우 들어와. 아, 그럼 죽어. 날 섬기지 않는 자는 죽음뿐이다. 죽어라. 이풍. 악취 죽어라. 유훈. 장훈 죽어. 염상 죽어. 진기 죽어. 양강 죽어. <laughs> 교수 죽으라고. 아까도 너 거절했지. 한윤 그렇지. 진란 죽어. 양홍 죽으란 말이야. 배연소 죽어. 하이 죽어. 다 죽어라. 싹 다 죽여주마. 원효 죽어라. 네, 원효군 멸망했습니다. 아, 아니요. 자, 아까 뭐라고 하셨죠? 제야, 등용, 인재 등용. 인재 맞네요. 예, 뭐 있겠죠. 서원이 있네요. 등용. 에헤이. 뭐 애들 어딨나? 관우다. 아, 유비를 끌어들이면 간단할 텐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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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<laughs> 잠깐만! 나 이거 지면, 야, 무력이 25야! 순유! 순유 너무, 너무 강해! 무력이 25라니! 원래 무력 7인데 제가 무기 얻었죠. 무기 얻어서. 왜 가운데 회피를 넣는 이유가 있어요, 여러분. 가운데 회피를 넣는 이유는, 질풍 공격을 처음에 쓸 시 가운데에 들어오게 되니까 그걸 피할 수가 있는 거죠. 가자. 피했다! 좋아, 좋아. 그렇지! 그렇지, 좋아. 좋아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회피. 좋아. 연격 피한다. 바로 강타 하나 넣어주고. 연격 참륙. 아, 마지막 참륙이네. 한 대 맞아야 되네. 쓸데없는 방어 하나 넣어주고. 참륙, 참륙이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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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음 1타가 중요한데 한번 회피를 한 다음에 연타 강타 넣으면 될 거예요. 그렇지. 이거지. 좋아. 나의 지능적인 플레이에 따라오지 못하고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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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몇 대 맞지도 않았는데 왜 저렇게 세, 쟤. <laughs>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 야, 이건 말도 안 돼. 내가 조조를 쓰러뜨린 내가 우리 동네, 우리 집 앞에서 순유한테, 아니, 이건 말도 안 돼. 경비병 어딨어? 경비병! <laughs> 아니, 애들 다 어디 갔어? 날 지키던, 야, 여몽 어딨어? <laughs> 여몽, 얘 좀 어떻게 해봐. 얘 좀 어떻게 해봐. 아, 일단. 이제 알겠느냐? 아니, 죄송합니다. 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. 순유님, <laughs> 목숨만 살려주십시오. 제가 잘못했습니다. 목숨만, 응. 목숨만 살려주세요. 아니, 여기 군주가 전데 여기서 당신한테 죽는 거는 무슨, 당신이 어쌔신 크리드의 뭐 자객도 아니고, 이게 <laughs> 말이나 되는. <laughs> 이럴 수가. 순유에게 졌어요. 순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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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유에게 당했습니다. 순유, 순유. 이런 곳에서 죽는 건가? 으악! 군주인 라이너가 사망했습니다. 분하다. 뜻을 다 이루지 못하고 나는 죽어야만 하는 것인가? 라이너는 시리 끝에 세상을 떠났다. 후계자도 없는 고독한 최후였다. 이리하여 라이너의 대망은 물거품이 되어 사라진 것이다. 아, 조조를 공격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. 제 손으로 조조를 죽이겠다는 말은 지켰어요. 근데 순유한테 죽었습니다. 다른 사람도 아니고 순유였습니다. 자, 이때 하는 게 좋았죠. 여기서 제가 막, 순회 공연 돌 때 조조를 죽였고요. 순회 공연 돌고 막 엄청 좋았잖아요. 그죠?
그리고 마지막에 저는 순유에게 처단되었습니다. 순유에게 처단되었어요. 이 금싸라기 땅 진류, 허창, 연암, 복양 이 연주지역하고 소패, 여기 연주랑 서주를 다 얻고, 합의를 여기 연주 서주 다 얻고 유주까지, 유주였나요? 병주였나요? 여기까지 다 얻었는데 순유한테 죽었어요. 언제부터 순유가 어쌔신이었죠? 순유가 언제부터 어쌔신이었나요? 네, 전국의 라이너TV 시청자 여러분, 조조에게 복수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역시 복수하는 <laughs> 데 성공했지만 복수에는 대가가 따르네요. 복수는 복수만 낳는다는 거, 그걸 저는 오늘 깨달았습니다. 순유에게 <laughs> 살다 살다 제가 순유한테 일기토를 쳐서 목이 잘릴 거라고는 꿈에서도 생각해보지 못했네요. 아, 정말 여포한테 죽을 수 있고, 장비한테 죽을 수 있고 그렇잖아요. 근데 순유한테 맞아 죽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. 네, 라이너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무튼 조조는 이겼으니까요. <laughs> 조조는 이겼으니까요. 네, 그럼 여기서 조조 복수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조조 복수전인지 순유의 복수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좀 더 <laughs> 생각을 잘해서 앞으로는 제대로 천하통일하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영상 잠깐 끊을게요.